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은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삭개오라는 인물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삭개오에 대해서 몇 가지 단서를 제공하고 있어요. 그가 여리고의 세리장이었다라고 말씀하고 또 큰 부자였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 이 여리고라고 하는 성읍은 굉장히 세금을 많이 걷는 지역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삭개오가 가지고 있었던 세리장이라고 하는 직업, 로마로부터 바쳐지는 세금을 걷는 것을 총감독하는 사람이었고, 당시 세리들은 수많은 세금을 횡령해서 자기의 재산을 불렸기 때문에 세금을 많이 걷는 도시 여리고의 세리장, 삭개오가 어마어마한 부자였다는 사실을 우리는 충분히 짐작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성경의 말씀에 등장하는 삭개오는 우리가 남부러워할 만한 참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지만 그의 삶에 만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삭개오라는 이름이 원래는 순결하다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거든요. 순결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그는 자신의 이름처럼 살지 않습니다. 그는 순결하지 않았어요. 백성들이 힘들게 일해서 피와 땀을 흘리며 벌어들인 그 돈을 자신의 것으로 빼돌리며 자기 스스로도 죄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겠죠. 그렇게 재산을 불리고 그렇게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삶의 모양들은 갖추어졌지만 그의 마음속에 채워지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과연 무엇일까요? 삭개오가 정말 자신의 이름처럼 순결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삭개오가 삭개오 되게 하는 한 인격과의 만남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런데 삭개오가 한 분의 이야기를 듣게 되죠. 그분이 누구이신가 하면은 나 같은 세리와도 아무 격식 없이 스스럼 없이 어울려 주시는 분이시다. 그분은 세리의 친구라고 하는 참 낯부끄러운 별명을 가지고 있었고, 남들이 다 싫어하는 세리의 집에 거하시기도 하고 같이 식사를 하시기도 하고, 세리들의 친구라 불리는 그분이라면 과연 나를 어떻게 보실까? 과연 나를 어떻게 대해 주실까? 삭개오에게 궁금함이 커지기 시작하죠. 관심이 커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삭개오가 과연 적극적인 행동이 있었을까? 여러분 어떤 것 같으신가요? 적극적이었나요? 아마 어떤 경우만 이렇게 말해볼 수도 있겠죠? 삭개오가 자신의 작은 키라고 하는 컴플렉스를 극복하고 돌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가는 그 모습과 열정을 볼 때 적극적이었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별로 그렇게 보이지가 않아요. 우리가 전에 앞에 있는 누가복음 18장 말씀에서 맹인에 대한 말씀을 나눈 적이 있었습니다. 그 맹인은 삭개오보다 더 큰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죠. 눈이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그는 예수님께 외쳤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삭개오는요, 적어도 맹인보다는 나은 조건을 가지고 있었어요. 키가 작다고 해서 그것이 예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할 이유는 아니었어요. 불편은 했겠죠. 하지만 그래도 맹인보다는 눈은 보이잖아요. 소리를 칠 수도 있었고 사람들을 힘들게 헤집고 예수님 앞에 나아갈 수도 있었는데 삭개오는 그렇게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진 않았습니다. 저는 그것이 삭개오가 가지고 있었던 거리감이라고 생각이 돼요. 삭개오에게 어떤 거리감이 있었을까요? 예수님을 만나고는 싶거든요. 예수님을 궁금해하긴 하거든요. 예수님에 대한 어느 정도의 호기심과 궁금함은 가지고 있지만 그 앞에 나아가지는 못하는 거예요. 어쩔 줄 모르는 거죠. 혹시라도 그분마저 나를 거절하신다면 어떻게 하지? 과연 나 같은 사람이라도 그분 앞에 나아갈 수 있을까? 그분 앞에 다가갈 수 있을까? 라고 하는 주님과의 좁힐 수 없는 거리감을 삭개오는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적극적인 것 같았지만 사실은 굉장히 소극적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그런 삭개오를 향해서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우리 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5절 말씀 시작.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삭개오야, 속히 내려와라. 속히 내려오라는 말씀이 무슨 뜻일까요? 빨리 내려와, 빨리.
그런데 이 말씀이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조금 어울리지 않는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 삭개오는 지금 나무 위에 있어요. 물론 이 돌무화과 나무라는 것이 그렇게 높은 나무는 아니었다고 해요. 키가 작은 삭개오가 무리 없이 올라갈 수 있을 정도로 낮은 나무였지만 그래도 높은 데 있잖아요. 그러면은 원래는 뭐라고 말하는 게 더 나을까요? 위험할 수 있으니까 천천히 내려와. 괜찮아. 조심히 내려와. 라고 말하는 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상식에서 할 수 있는 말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오늘 그렇게 말하지 않으시죠? 어떻게 말씀하시죠? 속히 내려와라. 속히 내려와라는 이 말씀이 저는 이 삭개오의 거리감을 완전히 허물어 버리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속히 내려오라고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마음에는 어떤 마음이 담겨 있었을까요? 저는 종종 이런 표현들을 사용할 때가 있거든요. 누군가를 기다릴 때 아마 여러분들도 하실 것 같은데 이렇게 말해요. 기다리면서 천천히 빨리 와 라고 하는 그런 말을 종종 사용합니다. 문법적으로는 맞진 않죠. 천천히 빨리 와. 그런데 그게 무슨 뜻일까요? 천천히 오기를 바라는 것은 그 사람이 조심히 안전하게 오기를 바라는 마음이고, 빨리 와는요, 뭐죠? 빨리 보고 싶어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죠. 나무 위에 있는 삭개오에게 빨리 내려와 라고 말씀하시는 주님, 안전 불감증에 걸리신 걸까요? 그게 아니라면 삭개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겠죠. 뭐죠? 내가 너 한 사람 만나기 위해서 여기로 왔어. 빨리 내려와. 내가 그 잠깐이라도 기다릴 수 없을 정도로 너를 보고 싶어 했어 라고 부르시는 그 주님의 음성인 줄로 믿습니다. 어쩌면 우리도 그냥 주님을 멀리서 보는 것만으로 만족하고 그쳤을지도 모르겠어요. 주님을 만나고는 싶은데, 주님 앞에 다가가고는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과연 다가갈 수 있을까? 나 같은 사람도 만나주실까? 나의 삶의 모습을 보면 이렇게 많은 한계와 약함과 허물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 나의 모습까지도 주님이 기쁘게 봐주실까? 라고 할 때 오늘 우리가 들어야 하는 주님의 음성이 무엇일까요? 이 속히 내려와라 라고 말씀하시는 삭개오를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이 오늘 우리를 살아가게 하는 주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님은 수많은 사람들을 지나가시면서도 삭개오 한 사람에게 주목하시죠. 내가 너를 만나기 위해서 이곳에 왔다는 것을 주님이 보여주십니다. 그런 삭개오의 모습이 이제 반응이 드러나게 되는데요. 우리 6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6절 말씀입니다. 시작. 자, 주님께서 속히 내려와라 라고 말씀하시니까 삭개오는 어떻게 하죠? 급히 내려옵니다. 삭개오도 안전에 대한 생각이 없죠. 지금 나무 위에 올라가 있는데 주님이 부르시자마자 빠르게 내려가는 거예요. 마치 부모님이 어린 아이를 불렀을 때 아이가 그냥 조심성 없이 달려가는 그런 모습처럼 삭개오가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근데 삭개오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여리고라고 하는 큰 도시의 세리장이거든요. 그냥 일반 세리도 아니고 세리들의 장이에요. 어느 정도 그래도 사회적인 체면과 지위는 있지 않았을까요? 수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는데 그렇게 주님이 부르시니까 허겁지겁 내려가는 거예요. 어쩌면 나중에 자신의 이 모습을 돌아봤을 때에 조금은 부끄럽게 느껴질 수도 있겠죠. 그런데 주님께서 부르시니까 달려갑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마 지금까지 삭개오가 만났던 사람은 두 가지 부류의 사람이었을 것 같아요. 하나는 끊임없이 삭개오를 조롱하고 멸시하고 비난했던 사람들. 너 세리잖아. 너 우리의 세금 빼돌린 사람이잖아. 너 정말 나쁜 공무원이잖아. 그렇게 삭개오에 대해서 안 좋은 인식을 가지고서 바라보는 사람들이 많았겠죠. 또 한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삭개오가 부자이니까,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으니까 어떻게 하면 삭개오와 친해져서 그의 재산을 조금이라도 이득을 볼 수 있을까? 그에게서 무언가를 얻을 수 있을까? 라는 것을 기대하며 다가가는 사람들이었겠죠. 그런데 주님은 달랐다는 것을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어요. 주님이 찾으신 것은 무엇일까요? 주님은 여리고의 세리장을 만나시기 위해서 이곳에 오신 것이 아니라 주님은 순결하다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데 너무나 두렵고 주저되어서 차마 주님 앞에 나아가지는 못하고 돌 무화과 나무 위에서 주님을 쳐다보고만 있었던 너무나 연약한 한 사람을 만나 주셨습니다. 자신이 그동안 만났던 수많은 사람들과는 너무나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삭개오가 주님을 만나서 가장 처음 들었던 감정이 기뻐했다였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냥 기쁨이 기쁨으로만 끝나지 않았어요. 삭개오가 한 가지 결단과 고백을 주님 앞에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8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8절 시작. 네, 삭개오가 두 가지 크게 결단을 하고 있죠. 하나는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만약에 남의 것을 빼앗은 것이 있다면 4배로 갚겠습니다. 이런 삭개오의 결단에 대해서 우리가 율법에 나와 <clears throat> 있는 보상법을 한번 보시면은 그의 결단이 어떤 것인지 조금 더 분명하게 드러날 것 같아요. 네. 레위기 6장 4절과 5절 말씀에는요, 속건제의 규례 중에서 손해배상법이 드러나게 됩니다. 제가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그 훔친 것이나 착취한 것이나 맡은 것이나 잃은 물건을 주운 것이나 그 거짓 맹세한 모든 물건을 돌려보내되 곧 본래 물건의 5분의 1을 더하여 돌려보낼 것이니 그 죄가 드러나는 날에 그 임자에게 줄 것이요. 자, 첫 번째 경우에 배상하는 게 퍼센테이지가 어느 정도인가요? 네, 5분의 20%죠. 내가 만약에 100의 물건을 빼돌렸다면은 120으로 보상해 주는 것이 속건제의 규례예요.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인가 하면은 내가 남의 것을 빼돌렸는데 어느 정도 양심의 가책을 느꼈거나 그것이 부끄러운 일이라는 마음이 들었을 때에 120으로 변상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그런 비교적인 약한 보상법이죠. 그 두 번째가 출애굽기 22장 4절인데 제가 읽겠습니다. 도둑질한 것이 살아있으면 그의 손에 있으면 소나 나귀나 양을 막론하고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두 번째는 몇 배인가요? 두 배죠. 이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물건을 훔쳤는데 내가 양심의 가책을 별로 안 느꼈어요. 그리고 그것이 걸렸어요. 그럴 경우에는 보통 두 배로 배상하는 법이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 같은 경우에는 무엇인가 하면 4배에 대한 보상도 나와 있긴 해요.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정말 큰 범죄의 영역에서 내가 철저하게 우발적인 게 아니라 계획해서 범죄해서 물건을 훔쳤을 경우, 그럴 경우에는 가장 큰 처벌이 4배의 보상으로 이루어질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삭개오는 법정에 서 있을까요? 법정에 있나요? 그가 횡령한 것이 들켜서 잡혀갔나요? 그러진 않거든요. 그냥 자기 스스로가 죄를 고백하고 토설하고 그것을 보상하겠다고 고백해요. 그런데 몇 배이죠? 그는 4배로 배상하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자신의 죄에 대해서 삭개오가 고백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어쩌면 지금 이게 법정까지 간 문제가 아니니까, 재판까지 이어지는 문제가 아니니까 그냥 120% 정도로, 아니면 그것도 아니라면은 그냥 크게 쳐서 2배 정도로 갚으면은 해결할 수도 있을 문제일 텐데 삭개오는 그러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주님께 받은 은혜 앞에서 나의 모든 문제를 작은 것으로 여기지 않겠습니다라고 하는 삭개오의 결단과 고백이 담겨 있는 거죠. 나의 죄의 문제, 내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그 수치와 허물, 내가 주님을 만났을 그때에 나는 그것을 결코 작은 것으로 여기지 않겠습니다. 왜요? 그만큼 내가 주님께 받은 은혜가 크기 때문에. 오늘 삭개오의 결단에는 그런 모습이 드러나 있어요. 여러분, 이 삭개오의 본문이 누가복음 19장에 등장하고 있죠. 근데 앞에 있는 18장 말씀을 보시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부자 관원의 이야기도 등장합니다. 이 누가라고 하는 인물이 이 말씀을 기록할 때 이 누가복음 18장에 있는 부자 관원과 삭개오의 이야기를 일부러 교차시켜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 뜻이 무엇일까요? 같이 한번 나란히 놓고 비교해서 보라는 거죠. 두 사람 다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부자라는 거예요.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부자 관원의 모습은 어떠했나요? 그는 예수님께 나와 묻습니다. 영생에 대한 궁금증 가지고 있었어요. 영생에 대한 호기심을 가지고 있었어요. 내가 스스로 어린 시절부터 모든 율법을 잘 지켰습니다라고 고백할 정도로 좋은 인생을 살아왔어요. 그런데 마지막 결론이 무엇이죠? 예수님께서 너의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말씀하실 때 그의 마지막 결론은 근심했다입니다.
그것이 부자 관원의 이야기예요. 그런데 그 부자 관원과 오늘 삭개오의 이야기를 한번 비교해 보실 때에 두 사람 다 똑같은 부자죠. 근데 삭개오는 영생에 대한 질문을 하진 않았어요. 영생에 대한 관심이 없어 보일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그가 주님을 만났을 때의 모습은 무엇인가요? 부자 관원은 자신의 재산을 팔아서 나눠주라는 그 주님의 말씀 앞에 근심했지만 삭개오는 오히려 자기가 나서서 내 재산을 나누어 주겠습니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두 가지 사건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영생의 가치가 과연 무엇이냐고 물어보시는 거죠. 부자 관원은 영생에 대한 호기심이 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가 마지막에 넘어진 것은 무엇일까요? 내가 가지고 있는 소유, 내가 가지고 있는 이 현실의 삶 앞에서 영생은 그것보다 소중하지 않다는 것을 자기 스스로가 인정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돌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삭개오가 보여주는 것은 무엇이죠? 아마 절반을 나누어주고 4배를 보상하면은 별로 남는 게 없을 것 같아요. 그가 그동안 모은 재산을 다 잃어버릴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의 삶에서 드러나는 고백은 무엇인가요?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소유보다 주님이 내게 보여주시고 만나주시고 가르쳐주신 그 영생이 더 귀합니다. 나는 그 영원한 생명이 가장 귀합니다라는 것을 삭개오는 삶으로 보여줍니다. 거기서 두 사람의 차이가 분명하게 드러나게 되죠. 그러면서 이 누가는, 그리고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물을 거예요. 우리는 과연 영원한 생명에 대한 목마름을 정말 가지고 있나요? 부자 관원과 삭개오, 우리는 두 사람 중에 과연 어떤 선택과 어떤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까? 이전까지는 잘못 살아왔다 할지라도, 이전까지는 누가 보더라도 많은 허물과 수치가 있었지만 주님을 만났을 때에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어떤 것보다 주님께서 주시는 이 생명이 가장 귀합니다는 것을 자신의 고백을 통해서 보여주는 삭개오와 그저 그 주님의 말씀 앞에 나는 여전히 내 삶을 놓지 못하겠습니다라고 돌아가는 부자관원. 우리는 과연 누구인가요? 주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런 생명을 가지고 우리는 얼마나 많은 목마름과 얼마나 대한 생명의 그 귀함을 고백하며 살아가고 있나요? 오늘 속히 우리에게 내려오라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는 그저 근심하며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급히 다시 주님 앞에 내려갈 수 있는, 주님이 우리를 보고 싶어 하신 그만큼 오늘 나도 주님을 보고 싶었다고, 그리고 다시 오실 주님을 지금도 그 감각이 사라지지 않게 계속해서 기다리고 기다리고 있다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